안녕하십니까. 2020 손해보험 연수교재 2차시입니다. 2차시는 1차시와 같이 주제는 제1편 보험이론의 윤리 파트를 다루고 있고요. 제목으로서는 모집종사자의 이해 및 윤리규범 두 번째 시간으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시에 관련된 내용들은요, 되게 평이하고 어렵지가 않아서 쉽게 쉽게 여러분들께서 내용 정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2차시에서 다뤄야 될 내용은 재무설계와 관련된 내용인데, 재무설계의 개념과 프로세스가 좀 중요할 것 같고요. 또 재무설계와 손해보험의 관계도 한번 정리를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재무설계 개념부터 정리를 해보면, 자, 요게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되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자, 개개인의 특수성을 반영한다고 돼 있는데, 자, 보편적인 어떤 재무설계 컨셉으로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개개인의 상황들이 재무적 상황이라든가 그 다음에 처한 환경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개개인의 특수성을 반영해서 그에 맞는 재무 포트폴리오를 짠다는 것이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개개인의 특수성을 반영해서 개인의 라이프 사이클, 여기서 라이프 사이클이라고 하면 생애 주기를 얘기하는 거죠. 에 맞는 재무적 목표, 여기서 재무적 목표라고 하면 내 집 마련, 뭐 노후 준비, 그 다음에 위험관리 이런 것들이 다 해당되겠죠. 그걸 보다 효과적으로 달성하기 위해서 각 개인의 재무 상황에 맞는 금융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것은 조합이라고 얘기하는 것인데, 자, 예를 들어서 내가 투자의 어떤 목표를 갖고 금융 어떤 솔루션을 가져간다라고 한다면 펀드 상품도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CMA, 뭐 ELS 같은 그런 것들을 조합을 시켜서 최적화된 어떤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겠다는 거죠. 자, 그런 금융 포트폴리오와 또 소비를 효과적으로 조합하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재무설계, 영어 단어로서는 financial planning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재무설계가 왜 필요하게 됐는가가 이제 평이하게 시험 문제 출제되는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빨간색으로 다 표시를 해놨는데, 자, 재무설계가 왜 필요하게 됐느냐? 과거와 달리 현재 상황에서 이제 고용이 불안해졌다. IMF 체제 이후에 대한민국에서 비정규직이 많이 늘어나게 되고, 이러면서 우리가 생애 주기에 오래 살게 됐는데 앞으로 써야 될 노후 자금을 이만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소득 주기는 짧아졌다는 거죠. 고용 불안되면서. 그러니까 보다 효과적으로 이런 재무적 목표, 노후 준비라고 하는 재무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재무설계라고 하는 이런 개념이 절실하게 필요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다양해진 금융상품인데, 우리가 시중에 나오게 되면 펀드 상품만 1만여 가지가 되는데, 그런 다양한 금융상품의 수요가 발생하다 보니까 최적화된 솔루션들을 선택하고 그것들을 필요에 맞게끔 조합하고 규합해내는 노력들이 되게 중요해졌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저금리 기조가 고착화되면서, 자, 금리가 지금 시중금리가 되게 떨어져 있죠. 거의 1%대의 금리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 자, 이런 저금리 구조가 되다 보니까 자산 증식이 활발하지가 않게 되는, 과거와는 비교했을 때 자산 증식이 빠르게 진행되지 않는 그러한 저성장 저금리 구조에 우리가 놓여져 있는 거죠. 자, 이러다 보니까 보다 효과적으로 내가 한정된 자원을 통해서 재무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필요성들이 대두가 됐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기 책임이 강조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이제 어떠한 금융상품을 선택해서 투자를 하게 되면 그 모든 책임에 대한 부분들을 나한테 귀속시키게 되는, 그래서 자기 책임이 강조가 됐다는 것을 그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금융서비스에 대한 기대치가 고조가 됐다. 그래서 다양한 은행, 증권, 보험에서의 금융서비스들이 더 고도화되고 있죠. 이런 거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지게 되면서 재무설계라고 하는 금융 포트폴리오가 매우 중요해졌다. 그래서 이 재무설계 필요성에 대한 것을 각각 해당되지 않는 것들을 이제 묻는 문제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보시게 되면 과거에 출제됐던 내용 중에 다양해진 금융상품이라고 하는 것을 단일화된 금융상품의 대두로 인해서 재무설계가 필요해졌다. 이건 틀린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내용을 잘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재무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자, 목표가 달성될 때까지 초기 수립된 계획을 계속 추진하는 것이 옳은 거냐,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람은 그때그때마다 라이프 사이클 상에서 주기마다 어떤 환경의 변화도 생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목표 지향점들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그 어떤 달라진 목표의 변화에 맞게끔 역시 계획도 수정하고 변화를 맞아야 된다는 것이죠. 처음에 계획된 것을 일관되게 쭉 계속 변동 없이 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걸 계속 추진해야 된다, 이런 지문이 나오게 되면 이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내용이다. 그래서 틀린 내용이 되겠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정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재무설계와 관련돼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재무설계 단계 프로세스가 중요합니다. 이 프로세스 자체를 묻는 문제가 나오게 되고요. 뒤에서 보험 판매 프로세스도 나오게 되는데 거의 비슷한 맥락에서 여러분들 같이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재무설계 성공 요건은요, 얼마만큼 제공된 정보가 정확하냐에 따라서 재무설계 성공 여부가 결정된다. 그래서 인적 정보, 재무적 정보, 기타 등등의 필요한 정보들이 얼마만큼 규합되고 습득됐냐에 따라서 재무설계의 성공의 향방은 달라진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프로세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무 상담을 받아야 되는 대상자가 있다고 한다면 그 대상자가 무엇을 인생의 목표로 가장 우선순위를 삼느냐, 노후 준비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 집 마련이 될 수도 있죠. 목표를 확인해야 되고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 단계는요, 재무정보, 인적정보, 기타 필요한 정보들을 수집하고 그에 따라서 그 정보를 분석하고 나서 재무 상태에 대한 진단, 그래서 현금 흐름 수지관계라든가 자산 상태에 대한 부분들을 진단을 해야 되겠죠. 그 진단 분석 결과에 따라서 전략이 개발되고 그 개발된 전략에 따라서 실행을 옮기기 위한 솔루션들이 나와야 되겠죠.
실천 계획이 작성이 돼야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런 것들을 실행 단계로 옮기게 되면 정기적인 리뷰 및 주기적인 재무진단, 즉 실행 단계에서 지속적으로 변화되는 상황들에 맞게끔 이런 재무적 조정들을 가져가야 된다는 얘기죠. 여섯 번째 단계에서는 재무계획에 대한 재평가 및 계속 지속적인 수정, 모니터링 단계로 넘어가야 된다. 이 프로세스를 순차적으로 묻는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재무설계의 효과에 대해서 살펴보셔야 되는데 그 효과가 시험 문제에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일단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 재무설계하는 데 있어서 재무목표 달성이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재무목표 역시 내재마련, 그 다음에 노후준비, 위험관리, 그 다음에 투자의 어떤 목표 기대치를 달성하게 되는 것, 이런 것들이죠. 자, 그 다음에 개인의 재무적 안정성을 유지하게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소비에 있어서는요, 최저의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가져가게 되는 그러한 만족도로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하는 것이 재무설계의 효과적 측면이다. 자, 그 다음에 불필요하거나 예상치 못한 소비로 인한 부채 발생을 방지하게 되는 거죠. 계획된 재무계획 속에서 충동구매라든가 충동 소비 같은 것들을 우리가 미연에 방지하게 되면서 불필요한 부채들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개인의 신용도를 하락시키는 의사결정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재무관리가 잘 안 되게 되면 개인의 신용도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죠. 예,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카드를 쓰더라도 그 카드를 무분별하게 쓰다 보면 그 부채, 결국은 신용에 따라서 카드 사용을 한 것인데 그것이 신용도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거죠. 왜냐하면 연체하게 되면 신용도가 떨어지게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런 부분들이 재무설계의 효과적 측면이다. 예, 그래서 요 재무설계 효과도 여러분들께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무설계와 손해보험의 관계를 살펴보셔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인 건 재무설계 손해보험의 관계는 매우, 매우 밀접하다. 요것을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셔야 되고 관계성이 매우 높다. 그럼 왜 높냐? 자, 개인의 사업체에 우리가 보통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 공장 건물 있잖아요. 그 공장 건물이 자기한테 가장 중요한 자산일 텐데 그 사업장이 만약에 화재로 인해서 전부 소실이 됐다라고 하면 재무적으로 붕괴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개인 재무 상태, 사업으로 인한 여러 가지 비즈니스의 어떤 재무 상태가 붕괴가 될 수 있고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손해보험, 즉 우리가 화재보험이라는 걸 통해서 화재로 인한 사고가 발생하게 됐을 경우에 손해가 일어났을 경우에 그것을 보존하기 위한 장치들을 안전장치를 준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개인 및 사업체의 재물이나 법률적 책임 발생 등으로 인해서 손해가 발생하면 가계나 사업체에 치명적 경제적 손실을 가져올 수 있는 것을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손해보험 되게 중요한 거다. 자, 여기서 법률적 책임 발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업주께서 사업을 하시다가 제3자에게 법률적 책임을 발생시키는 그러한 상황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역시 보험에서 배상책임보험이라고 하는 것을 손해보험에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손해보험을 다루고 있으니 손해보험과의 관계가 밀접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개인과 사업체의 재무적 상황을 어렵게 함으로써 손해 발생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손해보험을 가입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관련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뭐 특별히 암기하시고 외우셔야 될 내용들이 없잖아요. 그냥 평이하게 기본적인 상식선에서 여러분들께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파트에서는 판매 프로세스예요. 네, 보험 판매 프로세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보험 판매에서 성공한 보험 설계사의 공통된 지식과 기술을 총 집약한 것이다. 정리해 놓은 그런 프로세스 절차가 보험 판매 프로세스다. 이걸 정립을 해놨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판매 프로세스는 경우에 따라 각 단계마다 추가 연장되거나 한 차례 면담에서 각 단계 함께 이루어져도 무방한 게 보험 판매 프로세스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판매 프로세스에서 각 단계, 단계, 단계마다 이제 중요한 포인트들 정리하셔야 되는데, 자, 판매 프로세스에서 가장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게 뭐냐면 가망고객 발굴이에요. 자, 가망고객 발굴인데, 자, 왜냐면 우리가 손해보험 상품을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요, 판매에 따른 가입을 해야 될 대상이 있는 거죠. 그 대상에게 니즈를 불러일으켜서 그로 하여금 계약 체결을 하게 되는 일련의 행위들이 이제 보험 판매 프로세스에 있어야 되는 건데, 그 첫 번째 단계 대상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 대상을 찾아가는 과정, 그 과정을 가망고객 발굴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중요한 키워드가 나와요. 자, 이 키워드로 이 단계가 보험 판매 프로세스에서 어떤 단계가 되느냐라는 문제가 나왔을 때 맞출 수 있다는 거죠. 가장 기초적인 단계다. 어떤 단계가? 가망고객 발굴 단계가. 자, 그리고 나서 이 가망고객 발굴은 판매 활동의 원천 및 소득 수준을 결정하는 아주 시초 단계의 아주 중요한 프로세스 첫 번째 단계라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가망고객을 발굴하는 여러 가지 기법들인데, 소개에 의해서 가망고객을 발굴할 수도 있고요. 연고를 통해서, 즉 지인시장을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가망고객을 발굴할 수도 있는데, 가장 효과적인 것이 또 가장 기본적인 것이 연고를 이용하는 방법이 가장 기본이라고 하는 것, 요것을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연고를 활용한 가망고객 발굴하는 거의 장점을 시험 문제 묻는 문제가 잘 나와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별표 두 개를 해놨는데요. 요거 한번 보실게요. 자, 가망고객에 대한 접근이 용이하다. 뭘 할 때 연고를 이용한 가망고객을 발굴하게 될 때, 예, 접근이 용이하죠. 소개를 받았으니까 그 소개는 아니면 평소에 지인을 찾아가서 내가 보험 판매 프로세스 절차를 밟아가려고 하면 아무래도 전혀 낯선 사람을 찾아가는 것보다는 훨씬 용이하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가망고객을 사전에 선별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가망고객이라고 하면 크게 두 가지 요건이 필요한 것이죠. 접근성이 있어야 되겠고요. 좀 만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보험가입에 대한 여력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럴 때 보험가입의 여력이 현재는 없다라고 하면 일단 후순위로 일단 뒤로 놓고 그 다음에 지금 당장 고객과 상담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을 선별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단기간 내에 많은 가망 고객을 확보할 수가 있다. 예, 지인 시장이 아무래도 그런 시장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소개에 의한 신용으로 인해 대화와 판매가 용이하다. 소개자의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보다 또 친밀하게 보다 더 신뢰성을 갖고 찾아갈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소개에 의한 것이든 아니면 지인을 찾아가서 그 연고에 의해서 판매를 하게 되면 방문에 대한 자신감, 거절에 대한 두려움들이 없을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치밀한 판매 계획 수립이 가능하다라는 것도 연고를 이용한 가망고객 발굴의 장점입니다. 자, 그런데 연구를 이용하다 보니까 우리 시험 문제를 실제 보시게 되면 이런 지문들이 나오게 되는데 지문들의 내용들이 맞는지 틀린지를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어요. 자, 연구를 이용하게 되면 보험가입 후 절대로 계약을 해지하지 않는다? 아니죠. 연구를 이용해서 보험가입을 했다 하더라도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여지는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옳은 문장이 아닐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연구를 활용했기 때문에 증권이나 약관의 전달 같은 이러한 꼭 필요한 절차들을 생략할 수 있냐? 아니죠. 그건 생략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유력한 가망고객 발굴은 용이하나, 자, 이것은 우리 앞에서 가망고객에 대한 접근 용이 설명드렸기 때문에 여기까지 맞는 내용이죠. 그런데 실패할 확률이 많다? 아니죠. 오히려 성공할 확률이 많은 거죠. 소개자의 영향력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평상시에 지인관계라고 하면 이미 신뢰도가 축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가 제안하는 상품 솔루션에 대해서 더 선호도를 갖고 귀를 열어서 상담에 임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틀린 내용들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실제 제가 기출문제를 분석하면서 나왔던 지문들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가망고객의 조건 아까 두 가지를 말씀드렸잖아요. 예, 접근성이 있어야 된다. 쉽게 만나거나 보험에 니즈가 있으면 좋고요. 두 번째, 보험료 납입 여력이 있어야 되죠. 보험료를 지속적으로 납입 가능하고, 그 다음에 회사가 정한 가입 자격이 되는 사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만약에 보험을 거절할 수밖에 없는 위험체다. 예, 그러면 표준체가 아니라고 하면 보험회사가 거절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보험 판매 프로세스에 가망고객으로서는 적절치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이 조건도 여러분들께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망고객 발굴이 이제 일단 1단계에서 끝났으면 그 다음 단계가 접근 단계인데, 이 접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가망고객과 첫 실질적인 만남의 단계다. 그래서 첫 만남의 단계, 그 다음에 판매에 유리한 여건과 환경이 조성되는 그런 실질적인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접근 단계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방문 면담으로 약속을 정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방문 약속을 통해서 이제 초회 면담, 첫 번째 면담에 성사가 되면 그 목적이 뭐냐? 호감이나 신뢰감을 형성하고, 그다음에 재무 분석이라든가 뭐 보장의 필요성을 인식시키는 그런 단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계로 넘어왔을 때 이제 정보 수집 단계가 되는데, 자, 정보 수집 단계에서는요, 인적 정보라든가 재무적 정보 같은 것들을 수집하는 거죠. 고객의 상세하고 체계적인 정보를 수집하는 단계다. 자, 이럴 때 보험에 대한 니즈 및 친밀도도 포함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정보 수집 내용에서 보면 일반 정보, 재무적 정보, 재정 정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심지어는 고객의 니즈도 하나의 정보가 된다. 그래서 더 세밀한 정보를 받을수록 보험 판매 프로세스는 완성도를 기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5대 필요자금이라는 게 교재에 나와 있는데, 그 정보를 수집하는 단계에 있어서 우리 재무정보와 관련돼서 5대 필요자금이라는 걸 설정하게 돼 있는데, 그 5대 필요자금에 생활비, 양육비, 주택구입비, 노후자금, 긴급 예비자금들을 우리 5대 필요자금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시험 문제에 자주 단골 메뉴 나오는 게 뭐냐면 장례비 같은 경우는 5대 필요자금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주의를 좀 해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정보를 수집했으면 이제 가입 권유를 해야 되잖아요. 고객의 니즈나 재무정보, 분석된 재무정보를 토대로 해서 최적의 위험 솔루션을 제공하는 거죠. 최적의 위험 보장 설계를 제시하는 단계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가입 권유를 했으면 계약 체결 단계로 넘어가는 거죠. 자, 계약 체결 단계가 시험 문제 잘 나오게 됩니다. 자, 계약 체결 단계에 키워드가 있어요. 보험 영업의 최종 목표이죠. 그렇죠? 우리가 체결을 해야, 계약 체결을 해야 고객에게도 유익이 발생하는 거죠. 새로운 고객 서비스의 시작이다. 예, 요 키워드가 계약 체결과 관련된 판매 프로세스 단계다. 이게 무엇이냐라고 하면 계약 체결로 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계약 체결이 끝나게 되면 이제 소개 확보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자, 소개 확보의 단계에서는 증권 전달 및 사후 관리도 포함이 되는데, 기존 계약자의 소개로 새로운 가망 고객 확보 단계다. 이게 키워드가 될 것 같고요. 자, 증권 전달 및 사후 관리가 여기 소개 확보에서 일어나게 되는데, 정확한 보험 가입에 대한 최종 확인 및 완전 판매, 여기서 완전 판매 실현 단계다라고 하면 예, 소개 확보, 증권 전달 요 단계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증권 전달을요, 우리 시험 문제 지문에 이렇게 출제된 적이 있었어요. 보험 영업의 최종 목표다. 자, 여기서 보험 영업의 최종 목표는 뭐라고 그랬어요? 계약 체결이라고 그랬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증권 전달은 보험 영업의 최종 목표다. 틀렸다 이거죠. 이렇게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되겠다. 증권 전달을 통해서 고객과의 신뢰를 구축하게 되고, 고객의 니즈를 다시 재확인하게 되고, 추가 가입의 기회를 얻는다든가, 소개를 통해서 새로운 가망 고객 신규 시장을 창출하게 된다든가, 이런 절차들을 이제 밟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험 판매 프로세스가 이제 정리가 된 거죠. 자, 첫 번째 뭐라고 그랬죠? 가망 고객 발굴하고요. 자, 두 번째 정보를 수집하고요. 두 번째 접근을 하게 되고요. 세 번째 정보를 수집하게 되고, 자, 네 번째 어떻게 해요? 네, 가입 권유하고, 다섯 번째 계약 체결하고, 여섯 번째 어떻게 된다? 예, 소개를 확보하는데 증권 전달을 포함한 소개 확보가 일어나게 되는 과정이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각 단계 단계 단계마다 중요한 키워드가 뭐냐? 다시 한번 보험 영업의 최종 목표는 어느 단계입니까? 계약 체결 단계다.
자, 그 다음에 가망고객 발굴에서 가장 효과적인 유용한 단계의 방법은 뭐다? 라고 하면 연구를 활용한 방법입니다. 그럼 연구를 활용한 방법의 장점들을 여러분들께서 잘 파악을 하고 있으신 게 시험 문제에 대응하기 위한 아주 좋은 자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재무설계 보험 판매 프로세스에 대한 내용이 이제 정리가 됐고요. 이제는 보험 모집인의 윤리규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데, 직업윤리와 그 다음에 또 보험 설계가 전문으로서의 직업윤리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거의 도덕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내용들과 관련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직업윤리 뭐 직업의식 있어야겠고, 직분의식, 봉사정신 있어야겠고, 책임의식과 전문의식 있어야겠다. 뭐 틀린 말 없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보험설계 전문으로서의 직업윤리도 잊을만 하면 시험 문제 나올 수가 있는데 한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에 입각한 판매 프로세스를 준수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고객 서비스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 자, 설계사의 이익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 서비스가 최선이고요. 고객 정보를 철저하게 보호해야 된다. 그래서 동료와 정보를 공유해서는 안 된다. 요즘은 개인정보가 더 중요해지는 시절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시험 문제에 나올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네 번째, 전문 금융인으로서 끊임없는 자기 개발을 해야 되고, 자, 이게 이제 정신적인 어떤 상태인데 숭고한 사명을 갖고 있어야 된다. 누가? 보험 설계사의 윤리의식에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시험 문제에 나온다고 하면 좋은 말만 나와 있으면 그게 사실은 이제 직업윤리, 보험 설계사로서의 전문가로서의 직업윤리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험회사 영업행위 윤리 준칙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보험금융시장에서 영업활동이라는 걸 할 때 윤리성이 되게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윤리와 관련된 우리 규정들을 준수해야 되는 거죠. 그게 윤리 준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재정 목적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 보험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영업활동을 할 때 준수할 수 있는 윤리적 지침, 지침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교재에서는 이제 세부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왜 그러냐? 고객들에게 신뢰를 확보하기 위한 것인데, 보험사업의 신뢰도 제고, 건전한 시장 질서를 확립하기 위한 것이다. 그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험 영업활동의 기본 원칙, 이런 것들이 이제 평이하지만 시험 문제에 나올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보험 소비자의 권익이 침해되는 일이 발생하지 않아야겠죠. 그러니까 소비자의 권익이 더 우선돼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사명과 윤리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모집종사자의 도입이나 양성 교육관리 등에 있어서 법령을 준수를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부당한 모집행위나 과당경쟁 금지, 그 다음에 합리적이고 공정한 영업활동 조성, 이런 것들이 보험 영업활동의 기본 원칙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을 외우실 내용들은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한 두세 번만 읽어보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숙지하실 수 있는 내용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한 번만 더 교재를 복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험관계 법규를 준수하는 측면에서 보험상품 판매에 관한 보험관계 법규 등 철저히 준수해야 되는 거죠. 예, 뒤에서 우리가 이런 내용들이 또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법령 등에서 전하지 않는 사항이 있다고 한다면, 예, 우리 선의의 판단에 따라서 윤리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면 되는 것이죠. 뭐 그 정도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보험 소비자와의 정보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윤리 준칙들을 이제 행해야 되는데, 자, 적합한 상품을 권유해야 되고, 부당 영업 행위를 금지해야 되고, 충실한 설명 의무를 이행해야 되고, 보험계약 유지 관리를 강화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보험 소비자의 정보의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한 세부적 사항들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내용들이 어려운 건 없어서요. 예, 암기하실 내용들이 아니고 그냥 평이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 번씩 쭉쭉 읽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수인증 설계사 제도와 관련된 이런 제도가 나오게 되면 이제 암기사항도 좀 있고요. 좀 이해하실 개념 정리 사항도 있기 때문에 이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문제에 좀 자주 출제되는 포인트가 되니까 더군다나 요즘은 이제 설계사의 윤리적 어떤 그런 소양들이 되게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자꾸 제도화시키려고 하는 것들의 모양새들이 많거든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우수인증 설계사 제도입니다. 2008년부터 시행됐고요. 자, 손해보험협회와 생보험협회가 공동으로 시행되는데 이걸 마치 금융감독원에서 시행하거나 금융위원회에서 시행하는 것처럼 얘기가 되면 이건 틀린 내용입니다. 그래서 협회에서 공동으로 시행하고 있다. 자, 우수인증 설계사 제도와 관련돼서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수인증 설계사가 될 수 있는 대상이 누구냐라고 하면 보험 설계사하고 여기 개인 전속 대리점이에요. 요게 시험 문제 잘 나오죠. 법인 대리점이라고 하면 이건 틀린 겁니다. 그래서 보험 설계사와 개인 전속 대리점만이 우수인증 설계사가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시험 문제에 좀 헷갈리게 나오는 지문 중에 하나인데, 자, 매년 4월부터 이듬해 다음에 3월까지 보험 설계사의 실적을 기준으로 해서 인증을 부여하게 되니까 요 실적을 기준한 것이 이제 해당 근거 요건이 되겠죠. 근데 요거를 매년 5월부터 4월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면 요건 틀린 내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그 실적에 대한 근거는 4월부터 이듬해 3월까지인데 이거를 이제 5월에 신청을 받아서 6월부터 다음에 5월까지 1년 동안까지만 우수 인증 설계사의 인증 부여를 한다. 그러니까 1년인데 뭐 3년 동안 부여한다, 5년 동안 부여한다, 이런 내용들은 틀린 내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요 대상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언제 실적 기반으로 하는 거냐? 4월부터 이듬해 3월까지 언제 신청받아요? 5월에 신청받고요. 6월부터 그 다음에 5월까지 1년 동안 인증기간을 부여한다. 요게 숫자도 바꿔놓고 시험 문제 자주 출제되니까 여러분들 정리를 하셔야 되겠어요.
자, 선발 기준을 보시게 되면 앞에 내용들을 또 간단하게 중복적으로 정리해 놓은 건데 표로 정리해 놨습니다. 적용 대상은 말씀드렸으니까 살펴보시면 되고요. 자, 근속기간은 동일 회사입니다. 동일 회사 이거 중요하고요. 3년 이상 재직자. 이거는 뭐 법이 그렇게 돼 있고 제도가 그렇게 돼 있으니까 암기하실 필요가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보험계약 유지를 되게 중요하게 봅니다. 그래서 불완전 판매 같은 것들이 없어야 된다는 것이죠. 뭐 밑에서도 나오지만 여기 불완전 판매 및 모집질서 위반 사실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우수한 사람들이죠. 자, 그런데 여기 보험계약 유지를 해서 손해율을 갖고 근거로 삼겠다? 아닙니다. 손해율은 X입니다. 손해율이 아니라 보험계약 유지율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매 선발 연도에 업계와 협의해서 해당 기준을 마련한다. 그래서 유지율이 좋았다는 것은, 설계사에게 유지율이 좋았다는 것은 관리가 잘 됐고 완전 판매가 이루어졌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보험계약 유지율을 되게 중요한 우수인증 설계사 제도의 근거 요건을 보는 겁니다. 선발 기준을 보는 거죠. 손해율이 아니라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수인증 설계사 효력을 상실한 사유가 있는데, 자, 만약 우수인증 설계사 효력이 상실하면 설계사 등록이 말소가 돼야 되겠죠. 예, 모집행위를 그만두게 되면 당연히 우수인증 설계사 효력도 상실이 되는 거고요. 근데 보험대리인 등록이 말소되거나 회사의 계약관계가 해지가 되면 역시 효력 상실되겠고요. 예, 점포의 관리자가 되는 등 보험 모집에 종사하지 아니하게 되면 우수인증 설계사 제도는 효력 상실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수인증 설계사 제도는 실질적인 영업 현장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인증 도용 및 허위 신청에 대한 제재로 인증을 받지 않은 손해보험 모집자가 협회 인증을 사용했다. 즉, 도용을 했다는 겁니다. 예, 도용을 했으면 해당 손해보험 모집자의 인증 신청을 2년 동안 금지를 하겠다. 그래서 2년이라고 하는 이 숫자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건 페널티 규정으로 적용해놨습니다. 규정해놨고요. 자, 우수 인증 설계사의 혜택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되게 평이한 건데요. 시험 문제는 요 빨간색 당구장 표시 나와 있는 게 나오는 부분이에요. 정기적인 언론 홍보를 통해서, 자, 우리 명함에 우수 인증 설계사 그 로고를 인쇄해서 다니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분이 영업 어떤 활동에 있어서 상당히 모범적인 분이구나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홍보 효과가 있는 거죠. 인지도 효과가 있고요. 그래서 인증 로고를 명함이나 보험 안내자료, 뭐 보험증권상에 인쇄할 수 있게끔 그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있고요. 근데 요새 인센티브 부여한다고 하니까 시험 문제에 또 이렇게 오류를 유도할 수 있게끔 출제가 되는데, 정기적인 수당을 제공한다? 아닙니다. 정기적 수당은 인센티브가 아님을 기억하셔야 되고, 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별도의 수당을 지급한다? 우수 인증 설계사가 되면 별도의 수당을 지급한다? 아, 이건 틀린 내용입니다. 이런 걸로 금전적으로 어떤 수당을 지급하거나 그러지는 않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의 정리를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2차 시에서는 우수인증 설계사 제도까지 살펴봤는데, 우수인증 설계사 제도에서는 암기하실 사항들 몇 가지가 있었죠. 여러분들 잘 정리해 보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